로그 부등식의 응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제곱 2x 로그 2의 a 플러스 3 마이너스 2 로그 2의 a는 0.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양수일 때 a의 범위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양수라고 하면 이때 a의 범위는 어떻게 잡아줘야 될까요? 그러면은 지금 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근이 모두 양수의 근이라고 하면은 일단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요. 그리고 두 근을 합쳤을 때 둘 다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0보다 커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두 개를 곱했을 때도 0보다 커야 되겠죠. 이게 지금 같은 부호여야 되니까요. 근데 같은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있지 않느냐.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이게 0보다 클 수가 없죠. 따라서 이 세 가지 조건을 생각하면은 무조건 근이 두 개의 근이 모두 양수가 될 텐데요. 그럼 첫 번째 조건부터 문제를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짝수 공식 써도 되죠. 그래서 2를 빼고 마이너스 로그 2의 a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 c 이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계산을 좀 해주면 마이너스 로그 2의 a를 제곱해 주면은 마이너스가 있든지 없든지 무조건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플러스 2 로그 2의 a 그리고 마이너스 3. 그러면 지금 로그 2의 a를 통으로 보면 지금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이너스 1, 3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로그 2의 a의 마이너스 1 그리고 로그 2의 a의 플러스 3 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벌어질 텐데요. 로그 2의 a를 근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마이너스 3 작은 수보다 작거나 같을 것이고요. 또는 로그 2의 a 큰 수 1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a 값이기 때문에 로그 2를 밑으로 바꿔주면 2의 마이너스 3이죠. 그리고 1은 로그 2의 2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지금 a가 8분의 1, 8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게 a가 진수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0보다 작아질 수는 없습니다. 진수 조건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a는 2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이죠. 그리고 두 번째 두 개 합친 것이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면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2의 로그 2a인데 이게 0보다 크겠죠. 따라서 이것이 로그 2a가 0보다 커야 되고요. 0은 로그 2의 1이죠. 따라서 a가 1보다 크다 조건이 나오고요. 두 개 곱한 거는 a분의 c인데 지금 c가 3-2의 로그 2의 a죠. 이 값도 0보다 커야 되고요. 그러면 3의 2 로그 2a가 되고 지금 2분의 3이죠. 양변에 2로 나눠주면 2분의 3이 되고요. 그럼 지금 2분의 3은 로그 2의 2의 2분의 3 제곱이 되죠. 지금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루트 2의 세제곱이 되고 루트 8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따라서 a는 루트 8보다 작고 또 이게 진수기 때문에 0보다는 커야 됩니다. 진수 조건이 들어가고요. 그럼 지금 조건이 3개, 이 조건, 또 이 조건, 이 조건, 세 조건이 동시에 만족되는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요. 수직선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0보다 크고요. 그리고 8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리고 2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조건 하나 나오고요. 다음은 1보다 크다. 1보다 크다 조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0하고 루트 8 사이. 0하고 루트 8이면은 2보다는 루트 4가 2죠. 그리고 루트 9가 3이기 때문에 루트 8은 2와 3 사이 숫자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겠네요. 여기쯤 있을 것이고요. 2보다는 큰 쪽에 있을 거고 여기가 루트 8이 되고요. 0하고 루트 8 사이. 그러면 지금 세 가지 색이 동시에 만족되는 범위는 여기네요. 여기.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루트 8보다는 작다. 이렇게 문제가 풀어집니다. 한 번 통과하면 불순물의 20%의 불순물이 제거되는 기름종이가 있는데요. 이 기름종이를 이용해서 불순물의 양이 처음 양의 0.1% 이하가 되려면 최소한 몇 번을 통과시켜야 될까요?
이때 계산할 때 로그 2가 나오면 로그 2는 0.3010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처음의 양을 우리가 지금 네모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한 번 통과하면 이 불순물이 20%가 제거되기 때문에 0.2 곱하기 네모만큼 제거가 되는 거죠. 따라서 한 번 통과하면 1 빼기 0.2 곱하기 네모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고요. 이 양을 만약에 세모라고 하면 한 번 더 통과하면 세모 빼기 0.2 곱하기 세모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1.2 1 빼기 0.2의 세모가 되는데 지금 세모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1 빼기 0.2의 1 빼기 0.2의 제곱에 곱하기 네모가 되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 통과할 때는 이렇게, 두 번 통과할 때는 이렇게. 그래서 n번 만약에 n번 통과를 하게 되면 지금 계산하는 걸 봤을 때 1 빼기 0.2의 n제곱 곱하기 처음의 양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문제에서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값은 구하는 불순물이 제거된 양은 이렇게 되고요. 이 값이 처음의 양의 0.1% 이하, 그럼 0.001이 되는 거죠. 이 값이 이 값보다 이하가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괜찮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처음의 양이 양수죠. 그래서 양변을 네모로 나누어 주면 이 부분이 없어지고 나머지 부분만 남게 될 것이고요. 그럼 지금 0.8의 n제곱이 되고요. 이쪽 부분은 1000분의 1이 되겠습니다. 1000분의 1은 10분의 1의 세제곱이죠. 그리고 0.8은 10분의 8이고 10분의 8은 5분의 4의 n제곱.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양변을 상용 로그 밑을 10% 하는 로그로 취해주면요. N 로그 5분의 4 되고 이쪽 부분은 3의 로그 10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럼 좀 계산을 해주시면 로그 4 빼기 로그 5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부분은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요걸 좀 계산을 좀 해주시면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로그 2의 제곱이죠. 그래서 2를 앞으로 내고요. 5는 로그 2분의 10이기 때문에 1 빼기 로그 2로 바뀝니다. 괜찮습니까? 로그 5는 1 빼기 로그 2로 바뀌기 때문에 결과는 3 로그 2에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바뀌어서 요거랑 더해져서 3이 되고요. 그리고 1은 앞에 붙여서 마이너스 1. 따라서 지금 우리가 계산하려고 하는 값은 n 3 로그 2에 빼기 1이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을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 0.3010 3 곱하기 0.3010 빼기 1이 3이 되고요. 그럼 지금 이 부분을 지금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0.0970이 되거든요. 따라서 이 상태에서 그럼 양변을 이 숫자로 나누어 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음수로 나눠줬으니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0.0970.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누니까 플러스로 바뀔 것이고요. 3 나누기 0.097을 해주시면 30.9 보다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XX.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n은 31번. 결국 불순물이 2%씩 제거가 된다고 하면은 31번이 통과가 돼야 처음의 양의 0.1% 이하가 되게 됩니다. 결국 답은 31번이 됩니다.